짜잔! 삽목 7일째 등을 켜줬어요. 식물등이 아니고 열이 있는 등, 열이 나는 등. 여기 사랑초, 제가 사랑초한테 홀렸었는데 작년 가을 화분 그대로 놔뒀는데 그대로 싹이 나서 여기 보이에나 꽃이 폈어요. 퍼스트러브도 일찍이 꽃 펴서 화려했는데 지고 있어요. 삽목 일주일째 왜 등을 켜줬냐 하면 그렇게 무덥던 가을이 지금은 최저기온이 11도까지 떨어졌어요. 작년 가을에 모주 많이 만든다고 잎꽂이까지 했었는데 삽목이 잘 되다가 너무 추우니까 잘 살 것 같았던 삽목이가 어느 순간 물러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밤에만 불을 켜주려고 이렇게 등을 달았어요. 이건 100와트, 100와트는 열이 많이 나죠. 자, 삽목 일주일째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요것은 디큰 피코티인데 삽수 택배 보내고 거의 4일 이상 방치해서 아주 시들은 건데 이렇게 잎은 다 사라져도 새싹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안 보이던 새순, 그리고 여기 아주 작은 새순 중간가지에서 이렇게 잎은 잎자루까지 다 시들어서 곧 떨어질 것 같은데 작은 새순이 돋아나고 있죠. 여기도 시든 잎은 벌써 다 이렇게 말라버렸고 새 잎이 파릇파릇. 그 다음에 이거 디스코. 디스코는 골드립의 보라색 꽃이 특이하고 예쁜데 여기 중간가지 삽목 순이 전혀 없었던 곳에서 이렇게 새순이 났어요. 러블리웨라 구입한 지 몇 년 됐는데 계속 번식을 안 하다가 이번에 모주를 많이 만들었는데 이렇게 싱싱하게 자라고 있어요. 물병자리별 저번보다 잎자루가 많이 시들고, 그렇지만 이 새순은 조금 더 자랐죠. 여기도 작은 새순이 자라고 중간 가지 제일 아래쪽은 아직 소식이 없어요. 대체적으로 중간 가지도 뿌리가 나고 삽목 일주일째 되니까 시든 잎은 거의 다 말라버렸어요. 처음 삽목했을 때 상토가 머금은 수분으로 이렇게 일주일째 유지하고 있어요. 볼드 골드도 요건 탑삽수만 잘라서 이틀 하루 저녁 시들고 이틀째 삽목했는데 자를 때 탑삽수만 자른 것은 이렇게 많이 시들지 않았어요. 길게 자른 것, 디스코 이런 건 너무 커서 다른 제라늄 방해되는 거 잘라서 중간 가지까지 삽목했더니 이렇게 길게 자른 삽수의 큰 잎자루 이런 거 다 시들었죠. 내일하고 모레는 택배 보낼 준비한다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삽목이가 어떤 상황인지 볼 수 없어서 오늘 많이 보고, 그리고 여기 보드라운 새순만 삽목한 건데 여기 물을 조금만 주고 물을 비워내지 않았어요. 좀 시원할 때는 물이 상하지 않으니까. 근데 다 대체적으로 현재까지는 상황이 괜찮아요. 요거 삽목은 한 4일 된 것 같아요. 저는 일요일은 주소 입력 라벨 작업하고, 월요일은 아침부터 밀린 삽수 다 잘라서 택배 보내고, 화요일에 또 삽목이 근황을 보러 올게요. 그때까지 기다려 주세요.